구호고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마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마 엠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춥습니다.
마음이 더 춥습니다.
그러겠지. 기춘씨, 윤선씨 뭐 춥겠지.
아휴,
근데 어쩌겠습니까. 자업자득이지.
자업자득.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으로 역사적인 장면이다. 기춘대원군이 드디어 막 저런 모습으로 참 우리가
말년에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 교과서 어떤 그 한국 근현대사 대목에 막 실릴 만한 뭐 그런 막 장면이 아니었느냐. 권불 사십 년 기춘대원군의 몰락과 현직 장관으로 첫 번째 구속 기소된 뭐 조데렐라 뭐 해가지고
어쨌든 저는 이 블랙리스트 작성을 직접 지시한 일이 없습니다.
직접 지시한 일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간접은 간접 지시한 일은?
간접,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그 대기업 부회장 쫓아냈던 일만 봐도 그렇잖아. 입맛에 안 맞는 영화 만든다고 대기업 부회장을 누가 감히 쫓아낼 수가 있겠어. 장관, 비서실장 못하지. 브이아이피 아니면 못한다.
모르는 일입니다.
왜 모르는 일입니까?
모르니까 모르죠.
왜요?
왜냐하면 저는 일단 일을 안 해요.
왜? 예. 하.
일은 밑에 사람들이 하는 거고 저는 일을 거의 안 해왔습니다.
어. 솔직하시다.
아시잖아요. 그 제가 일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처럼 보입니까?
아니요.
거 봐요.
하, 그럼 어쩌면 그게 낫겠네, 그죠? 블랙리스트 짜라고 지시했다는 것보다는 일은 밑에 사람들이 다 했다. 나는 원래 일 자체를 안 한다. 그런 쪽이 조금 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직접 지시했다고 보도한 언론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어, 어. 오, 강경 대응.
예, 허위 보도를 일삼는 특정 세력은 묵과할 수 없습니다.
그 보도를 한 데가 그 보수 언론인데?
그게 어디든 여론 조작은 좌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강경 대응 하신다니까 오히려 더 그렇게 보인대요. 블랙리스트의 최종 책임자 저 몸통 같다고.
몸통 같은 진짜
언론이 특정 세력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고 믿는 비뚤어진 그런 언론관. 자신한테 비판적인 얘기를 하면은 특정 세력이라고 묶어버리는 태도. 재갈을 물리고 막 겁을 주겠다는 발상. 정황이 뚜렷한 이름에도 근거 있는 대답은 내놓지 않고 무조건 대고 허위나 마 조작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비뚤어진 어떤 인식. 그런 것들을 계속 여태껏 들켜온 거 아닙니까?
많이 들켰나요?
많이 들켰죠.
마찬가지로 많이 들키셨잖아요.
나도 많이 들켰지만은 내 건 이제 생각도 안 난대.
아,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렇게 나서서 제 치부를 가려주셔가지고.
참.
정말 웬만하면 진짜 내가 밥 한 개 한번 사고 싶어 진짜 내가.
사요.
안 되지. 알면서 성긋게 하고 있네 나 지금. 탈당도 하고 지금.
으이구, 참.
아무튼 막 그런 발상, 그런 태도, 그런 인식들을 너무 많이 막 들켜왔고 이번에도 강경대응한다.
이런 식인 것만 봐도 여전히 달라진 건 없고, 그래서 그냥 무턱대고 블랙리스트로 몰라도 하는 게 이게 더 현실성이 떨어지는 게 아니냐.
그 엊그제 제 팬클럽 분들이 데모하면서 하는 얘기 못 들었습니까?
이런, 어. 뭐, 뭐였어요?
블랙리스트 짜면 좀 어떠냐?
아.
짜면 된다.
<laughs> 누구 팬클럽 아니랄까. <laughs> 잘 어울리십니다.
아주 든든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디 따로 왕국 하나 세웠으면 좋겠어. 그분들이랑은 코미디 왕국 이렇게 딱 해갖고 간판 걸고, 세계적인 문학상 그 맨 부커상 받은 작가한테 축전 보내는 것도 거부하셨다면서요?
뭘 또 세워, 이미 있는데. <laughs> 예.
정말 졸렬함의 어떤 깊이가 해저 삼만리. 정말 깊으십니다. 심해, 심해. 예. 세계적으로 인정받아도 블랙리스트가 마음에 안 들면 정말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입맛에 안 맞으면 거부하는 거고, 어쨌든 저는 블랙리스트는 모르니까 그쯤 하시고요. 추워요. 오늘 영하 뭐, 응? 아까 뭐 칠 도 막 이러던데 추워서 저는 들어가야겠습니다.
음, 음. 들어가세요.
예, 예.
식사 맛있게 하세요. 들어가세요. 추울 때가 어디 부딪히면 아픈데. 아이고, 좀 더 아프지. 그러니까.
아이고 무릎, 아이고 깨져. 아이고, 아이고,
공구리 그거 가지고, 아이고, 또 피난, 피난다, 피난다.
아이고, 아유.
어째, 어째, 아이고.
어서 오세요.
예, 이곳은 룸입니다. 지혜진님 자리하셨습니다.
배 실장 연결해 봐요.
예, 최 선생님 오늘도 연결.
아니요, 그 트럼프 president 예, 취임도 하셨고 하니까 내 전화를 기다릴 것 같아서.
아, 아. 안 기다릴 것 같습니다. 그쪽도 우리 상황을 알아서요. 요즘은 우리랑 상대 자체를 잘 안 하려고 그러는 그런 분위기. 아,
연결해. 잔말 말고.
연결하겠습니다. 번호는 이미 눌렀습니다. 예. Send. 아, 아 번호 지금 누르게, <laughs> 지금 누르겠습니다.
뭘 써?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정말.
대사하고 이 효과가 잘 안 맞, 예, 가, 가겠습니다. 예. 음. 어허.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되며 삐 소리 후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뭐,
아, 안, 안, 안 해. 안, 안 받는데요?
음성사서함이야?
예.
그걸 왜, 지금 너 뒤, 안 보고 자꾸 오늘,
음. 아니, 옆에 두드린 겁니다.
사람. 그러면은 남겨놓자.
남겨놓을 수 있어요.
Hello. Congratulation. 끊어. 응. 많이 바쁘실 거야. 그 나중에 따로 연락 오시겠지 뭐.
취임식 참가자보다 반대 시위자가 열두 배나 많았다고 합니다. 취임 첫날부터 시위 엄청 해요. 우리는 그래도, 응? 취임 첫날부터 한 몇 달간은 이렇게 봐주는 기간이 있는데, 거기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바로 그냥 이렇게.
거기도 종북이 문제인가 보다.
종북, 어후.
예, 반대파 길들이는 방법 내가 잘 아는데.
아유, 거기 뭐 워낙에 언론들이랑도 안 좋고요. 헐리우드 유명 배우들, 가수들, 문화계 인사들, 뭐, 그 각기 뭐 어떤 알려진 사람들이랑 전부 아주 반 트럼프 정서가 아주 그냥 하도 강해서.
어, 그럼 나중에 연결하면 한번 물어봐봐.
뭐, 뭐를 물어봐요?
그 우리 쪽에 블랙리스트 짜는 그 실력자들 있다고.
기춘 씨랑 윤선 씨 파견 보내드릴까요? 뭐 이런 식으로.
아, 제가 보기보다 수줍음이 좀 많아가지고요. 그런 부끄러운 전화는 저한테 안 시키셨으면 좋겠는데.
음, 영어를 못하겠지.
<laughs> 아니, 그게 영어는 제가 또 잘합니다.
한번 왔다.
잘하는데.
예, 거봐. 빨리 왔잖아.
아니요, 최 선생님 전화예요.
최선.
제가 벨소리 지정이나 바로 알아요.
에이.
이 시간에 최 선생님 딱 전화하는 시간인데. 여보세요, 최 선생님 연결됐습니다. 맞으시죠? 저 체포영장 연구된 거는, 청구된 거는 저 알고 계세요?
아, 큰일 났네.
아이고, 나오라 그래도 여섯 번이나 안 나오셨잖아요.
아, 알아서 하라 그래. 나가봤자 나는 우대권 쓸 거니까.
저 우대권이 아니라 묵비권 혹시 말씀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어따 또 지적질이야. 알아들었으면 됐지.
아니, 그래도 좀 많이 빨라가지고.
저기, 최 선생, 난데, 너 거기서 무슨 강압수사 받았다 그랬다며?
음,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내가 그러니까 이거를 얘네들이 좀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막 이렇게 강압적으로 압박적으로 그렇게 몰아가지고 욕도 듣고 이제 그래서 이제 뭐랄까 그 그런 거, 응?
어?
그 뭐지 저 인권적인 거, 응? 그거 좀 이렇게 됐다고 이제 그런 식으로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이제 특검에서는 강압수사 한 적도 없다고 그런 소리 하는 것 자체를 용서를 안 된다 뭐 그렇게 강하게 또 나오던데요.
아이고, 내비둬.
그래 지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얘가 저 주사빨이 떨어져서 가뜩이나 힘들 거야.
저, 최 선생님. 최 선생, 말씀을 하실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부르지 마.
그래도.
예, 저기 알았고 알아서 잘해. 네 스타일대로. 할래면 해봐라. 어, 그런 식의 네 스타일 살리는 것도 좋은 것 같다.
최 선생님.
나 밥 먹고 경락 받아야 돼서 끊어야 되겠어.
이게 왜 대답을 왜 못, 대답 한 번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수고하고 들어가라. 끊었어.
구호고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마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엠비입니다.
예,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그, 막, 특검이 대면 조사를 하자 하면 하실 건가요?
예.
오!
요청이 오면은 그 일정을 조율해서 임할 생각입니다.
응. 일정 없잖아.
일정 없잖아.
직무정지 상태에 웬 일정이 있어?
아, 그래도 사람이 다 일정이라는 게 있지 뭘 또 그거를.
아, 드라마 일정?
은근히 빡빡해요. 드라마 일정이.
그렇겠네.
뭐 옷장 정리도 해야 되고.
피부관리 받아야 되고.
자주 받으시죠?
난 자주 받아요.
예, 딱 보면 알아 나는.
난 칠십 넘어서 피부에 눈 떴잖아.
음, 확 드신 것 같습니다.
근데 간접 거실에다 거울방을 만드셨어, 거울방을. 뉴스 나오더라고.
아,
싸방이 거울로 된 거울방이 있다. 나도 그거 있어봐야 하는데, 그럼 거실을 갖다 거울방 만드신 건가?
예.
왜? 뭐하게?
좋잖아요, 거울이.
아,
그러니까 다 볼 수 있고, 이렇게 사방으로 내 모습을.
내가 내 모습 보는 게 왜 좋은 거지?
일단 내 자신을 더욱 사랑하게 되고, 덜 외롭고, 얘기도 할 수 있고.
아우, 저런. 아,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마 제일 이쁘니? 이런 거?
그런 적 없으세요? 그 용기를 내야 되거나 이 격려가 필요할 때 이 거울 속에 내 모습을 보면서.
어, 어. 음, 뭐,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요.
그 뭐, 자기 자신과의 어떤 대화, 거울을 딱 보면서, 그지? 음.
예, 거울 속에 자기 자신한테 뭐라 그러셨어요?
아, 나 같은 경우, 나를 보면서, 자식, 잘생겼네.
예. 에이.
누가 뭐래도 난 할 수 있어. 난 엠비라고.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사람은 오로지 나! 엠비란 말이야! 뭐 이런 거를 하고.
어떻게 이제는 참 하다 하다 자기 자신까지 속이냐.
아니지. 속이는 게 아니지. 자신감을 주는 거지. 왜 그래? 그, 좀 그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그래도 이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을 보면서 내 자신과의 대화를 할 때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진솔한 얘기들을 합니다.
응. 응. 어, 어떤 식으로 하신대?
음, 그래. 많이 힘들지. 하지만 이런 시기가, 음, 뭐랄까, 어떤 그런, 음, 그런 쪽에 그런 걸로만 이렇게 생각할 게 아니라,
지금 본인한테 하고 있는 거죠? 응, 응.
조용히 하시고요. 예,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렇게 잘 좀 해가지고, 뭔가 그렇게 꿋꿋하게 나아갈 때, 더 좋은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잘 되게끔 좋게 얻어낼 수 있게 될 거야.
응. 그, 응.
이런 식으로 저는, 예.
본인한테, 야, 어떻게 이제 하다 하다 자기 자신과 소통이 안 되냐. <laughs>
아이고, 아니죠.
왜 아까 나한테도 뭐라 그랬잖아, 나한테도.
아이고, 그걸 또 농담 한마디 한 것 같고, 참.
아니, 그래서 어쨌든 거울방에 있든 말든 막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도 그거 있어보고 뭐 살아봐서 아는데, 그 뭐 복도 지나고, 뭐 침실 지나고, 거울방 지나서 있는 게 집무실이다.
에이.
관저 집무실이라고 주장하시는 그 집무실 위치가 너무 어색하잖아. 공적인 업무를 보기가 안 맞잖아. 복도, 침실, 거울방 다 통과해야 그게 나오는데, 그게 누가 함부로 그 들락들락 하면서 보고한다 하겠어. 어떻게 일을 해, 거기서 위치가.
방의 용도, 가구의 배치, 그런 거는 다 제각각의 취향입니다. 별걸 다 참.
아니, 그러니까 그 일곱 시간 동안 집무실에 집무를 보셨다 하니까 자꾸.
아이고. 가서 일 보세요. 그만하고.
나 볼일 없어. 나 밥 먹으러 온 거야.
아, 그러니까 가서 드시라고. 장어에 기름도 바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 할 일 있어 깔끔하게 기름 발라야 되지. 아이고.
어저께 반 선생님 만나셨다며요.
에, 어, 좋았어.
좋았어요.
필이 잘 맞아. 나랑 통하는 게 있더라고.
좋겠네.
나의 녹색 성장 정신을 막 이어받겠지. Oh my 정신. 나의 녹색 정신. 응?
녹조라떼 얘긴가? 그 정신 이어받기도 쉽지 않은데.
아, 그러지 마. 왜 그래.
예?
공격하지 마. 반 선생님 서운해하셔. 요즘 되게 예민하셔.
그러신 것 같더라.
본인이 저 위안부 합의 그 잘했다고 했던 거 자꾸 그런 것만 물어본다 막, 응? 발끈하셔가지고 기자들 나쁜 놈이라고 막 감정이 막 올라오셔 막 부끌부끌 지금 하시는데 지금.
저런.
응?
이제 시작인데 겨우 그 정도 가지고 그러시면 안 되는데.
그래서 살살해야 돼. 싫은 소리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상전으로 모시드리는 거.
그런 쪽으로 좀 해드리면 좋겠어.
아, 상전으로 모셔드리는 거.
사실 우리도 그 맛에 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 맛에 하는 거죠.
쌍전맛.
상전 맛.
응.
저도 그 맛이 들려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건데.
그런 면에서 우리랑 통하는 게 있으신 거야.
예, 이해합니다.
나 그래서 애껴드리고 싶어, 그분.
뭐 어쨌든 새로운 개그는 계속 만들고 계신 거죠.
아우, 죽어, 죽어. 맨날 빵빵, 빵빵. 아주 대박이야, 대박. 취업 힘들면 자원봉사라도 해라. <laughs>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아, 셀 수가 없어. 아주 개그 투어 다니시는 것 같아.
예, 그래요.
어.
아무튼 좋은 개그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제 그만 오찬장으로 들어가시죠. 예.
에, 그렇지. 어떻게, 뭐, 어떤 방으로 가실까요? 거울방?
음, 예, 그 방으로 주세요.
거울 보는 것만큼 국정도 좀 꼼꼼하게 봤으면 참 좋으실 뻔했습니다.
그 얘기를 본인 스스로에게 하셨으면 좋을 뻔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들어가세요.
지혜심의 거울이란?
음, 사랑이다.
예, 들어가시고.
예, 예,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거기 끝까지 붙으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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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으신다. 아이고, 거의 거울을 붙여드렸어야 되는데.
여기를 거울을 놔야 되겠네. 아휴.
막 자기 자신이 막 다가오는 거지.
어서 오세요.
예, 이곳은 룸입니다. 지혜진님 자리하셨습니다.
음, 배 실장 연결해.
예. 예. 최 선생님 연결하겠습니다.
음, 잠깐만 저기 이걸로, 응, 이걸로, 이걸로.
예, 예. 어, 이거는 대포폰.
응.
카카도 대포폰 쓰신다고 저 호성 씨가 얘기하는 거 듣긴 들었는데, 쓰시는구나.
왜? 이상해?
아이고, 당연하지요. 멀쩡한 사람이 대포폰을 왜 써요? 뒤가 구리거나 캥기는 게 있을 때나 쓰는 거고. 그래서 주로 이게 이제 용도가 사기꾼이나 이제 건달 뭐 조직들 이제 그런 쪽.
연결해. 뭘 그렇게 잔말이 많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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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겠습니다. 예. 전 그때그때 주의 안 받으면 또 제가 까먹고 그러니까 말씀을 그때그때 해주십시오. <clears throat> 번호는 외웠습니다, 제가. 예. 예, 갑니다. 두 번 만에 받으실 겁니다. 예. 맞죠? 네. 여보세요, 최 선생님, 접니다.
아, 큰일 났네. 아, 왜 귀찮아 죽겠어, 진짜. 나한테 자꾸 이렇게 들이대지 말고 좀 좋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나를 살게 해야지. 내가 보니까 얘네들이 다 한통속이고 다 별로래가지고 이렇게 마음 가는 애가 없는데 그래도 그 사람은 괜찮은 것 같더라.
누구요?
조의연.
아이고, 선생님도 참, 아이고.
어, 선생님 선생님 하지 말고 회장님이라 불러.
회장님.
누군 돈 없냐? 걔네랑 나랑 다를 게 뭐가 있어. 걔네들도 나한테 쩔쩔맸는데. 나 알로 보지 말고 그냥 확 그냥 응? 좋게 해서 응? 빼봐봐. 나도 좀 응? 언니한테 전해. 나도 살아야 되니까 그냥 다 엎어버릴 수 있어 진짜 그냥. 저기 야, 야, 제 승깔 나온다.
아이고, 저기.
그냥 끊어.
아이고, 이게, 끄, 끄, 끊을까요?
오늘 저 아니다. 응. 나중에 다시 하고 끊어.
에이, 그러면, 에이, 끄, 끄, 끊었습니다.
아이고, 지집에 그냥 아주 지집에 아이고 끊었지.
예. 예, 예.
응, 됐어. 그 폰 버리고.
버, 버려.
응, 배 실장.
버려, 버려, 버려. 이렇게.
응.
에이, 버려.
배 실장 밥 갖고 와.
예, 예. 이모!
어, 심재경 씨의 어, 신곡 큰일 났네를 대단한 명곡입니다.
밥 갖고 와.
어? 라이브로 들어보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큰일 난 심재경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큰일 났네.
아휴, 큰일 났네. 아휴, 큰일 났어. 다 죽었네. 다 죽었어. 아휴, 그걸 왜 못 막았어?
근데 왜 못 막았어?
그걸 그렇게 하면 어떡해? 걔는 그런 쓸데없는 얘기를 뭐 하러 했대?
아, 대체 왜 그런데?
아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휴, 뭐라고 해야 해? 다 죽었네. 다 죽었어. 그걸 얘기를 좀 짜보고
아니지. 그거를 이렇게 만드니까 이렇게 됐어.
저기 그니까 이렇게 할래다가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이제 그렇게 몰아갈 게 아니라 이제 저렇게 될 뻔했던 거를 이제 그렇게 했다.
저렇게 된 걸로
이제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
몰아가야 될 것 같아. 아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아휴, 어떡하냐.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렇게 했던 저걸로 해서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자꾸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게
하지 않으면
예.
되면은 분리를 안 시키면 다 죽어.
분리를 안 시키면
그래가지고 이제 나도 이제 분리시켜가지고 이제 그게 다 이제
다 죽어. 아휴, 큰일 났네.
아, 큰일 났네.
아휴, 큰일 났어.
큰일 났네.
다 죽었네. 다 죽었어.
다 죽어. 다 죽어.
그 대기업 부회장 쫓아냈던 일만 봐도 그렇잖아. 입맛에 안 맞는 영화 만든다고 대기업 부회장을 누가 감히 쫓아낼 수가 있겠어. 장관, 비서실장 못하지. 브이아이피 아니면 못한다.
모르는 일입니다.
왜 모르는 일입니까?
모르니까 모르죠.
왜요?
왜냐면 저는 일단 일을 안 해요.
왜? 예. 하.
일은 밑에 사람들이 하는 거고 저는 일을 거의 안 해왔습니다.
어. 솔직하시다.
아시잖아요. 그 제가 일을 열심히 하는 스타일처럼 보입니까?
아니요.
거 봐요.
하, 그래, 어쩌면 그게 낫겠네, 그죠? 블랙리스트 짜라고 지시했다는 것보다는 일은 밑에 사람들이 다 했다. 나는 원래 일을 자체를 안 하는 업자들이지.
자업자들.
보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참으로 역사적인 장면이다. 기춘대원군이 드디어 막 저런 모습으로 참 우리가
말년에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참 교과서 어떤 그 한국 근현대사 대목에 막 실릴 만한 뭐 그런 막 장면이 아니었느냐. 권불 사십 년 기춘대원군의 몰락과 현직 장관으로 첫 번째 구속 기소된 뭐 조데렐라 뭐 해가지고 음.
어쨌든 저는 블랙리스트 작성을 직접 지시한 일이 없습니다.
직접 지시한 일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간접은.
간접,
간접 지시한 일은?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
아니 근데 상식적으로 정황이 뚜렷한 이름에도 근거 있는 대답은 내놓지 않고 무조건 대고 허위나 마 조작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비뚤어진 어떤 인식, 그런 것들을 계속 여태껏 들켜온 거 아닙니까?
많이 들켰나요?
많이 들켰죠.
마찬가지로 많이 들키셨잖아요.
나도 많이 들켰지만은 내 건 이제 생각도 안 난대.
아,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렇게 나서서 제 치부를 가려주셔가지고.
참.
정말 웬만하면 진짜 내가 밥 한 개 한번 사고 싶어 진짜 내가.
사요.
안 되지. 알면서 썬긋게 하고 있는 나 지금 탈당도 하고 지금.
으이구, 참.
아무튼 막 그런 발상, 그런 태도, 그런 인식들을 너무 많이 막 들켜왔고,
구호고쇼 백반토론.
우리 사회의 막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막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막 엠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 춥습니다.
마음이 더 춥습니다.
그러겠지. 기춘씨, 윤선씨 뭐 춥겠지.
아휴.
근데 어떻겠습니까? 전다 그런 쪽이 조금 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직접 지시했다고 보도한 언론에 대해서 법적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어, 어. 오, 강경 대응.
예, 허위 보도를 일삼는 특정 세력은 묵과할 수 없습니다.
그 보도를 한 데가 그 보수 언론인데?
그게 어디든 여론 조작은 좌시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강경 대응 하신다니까 오히려 더 그렇게 보인대요. 블랙리스트의 최종 책임자 저 몸통 같다고.
몸통 같은 진짜.
언론이 특정 세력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고 믿는 비뚤어진 그런 언론관. 자신한테 비판적인 얘기를 하면은 특정 세력이라고 묶어버리는 태도. 재갈을 물리고 막 겁을 주겠다는 발상.